꼭 안아주세요. 꼭 이리 와.
관심 많았어요.
네, 관심 인정하는 거지.
아까 아까 보셨죠?
아, 관심이 많았어요.
예. 관, 아, 박창근은 관심 많아서.
예, 예. 어.
이십팔 일 방송된 국가부 방송에서 국가부 요원들은 국민가수 예신 때 모습 그대로 등장해 초심으로 돌아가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또 캐슬스의 음악살롱 코너가 첫선을 보여 시선을 모았는데 첫 번째 주인공으로 나선 박창근은 이장희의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를 부르며 느끼 달달 멘트와 함께 치명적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서도밴드와 오디션 왕중왕전 빅매치를 치른 박창근은 최성원의 이별이란 없는 거야를 불러 또다시 촉촉한 감성으로 고막 보습 제대로 해줬는데요. 국가부 이십삼 회 오디션 스타 특집에 포착된 흥생흥사 치명적 그니의 모습 함께합니다.
등장을 했습니다.
예, 아, 이름표, 이름표 붙여가지고 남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생각하는 것.
그때 진짜 무슨 정신으로 그 하루를 버텨낸지. 여기 무서운 사람들 이렇게
무서운 사람들 앞에서.
왜?
네. 자, 아무튼. 어? 어?
얄미운 열차 두 번도 세 번.
방송 일로 가자는 거 아니야?
이번에 남들처럼 예뻐지는
푸른 바다 어기야 위여차 어기야 위여차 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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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야. 너무 좋다. 오, 오, 진짜 올라왔다. 웃고 있네.
서도밴드. 예, 예.
팔이 들어가겠어.
저희
팔이 들어가겠어.
저희 와, 봤죠? 와, 봤죠?
붙잡고 가고 내 사랑은 내 사랑은 그리고
마스터님이 좀 어지러워하셔가지고 점수를 좀 덜 줬어요.
오늘까지 살자 그냥.
성수. 옛날 그 다방 디제이 같아.
자, 아, 감성으로 재해석해서 박창근 씨 무대 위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오빠 화이팅! 진짜!
네.
캐슬즈 음악살롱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연인분 오신, 오셨나요 혹시?
저희요!
네, 치우고 안 계세요? 노래 들려드리려고 했는데 나 그대에게 꼭 안아주세요. 이리 와. 어머. 감사합니다. 또 찾아주세요.
한국에서 가장 섹시한 오십 대 일 위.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긴장했어. 이게 음악이지.
존재감 있으신 분이에요. 박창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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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 노래로는 절대 큰일 났네.
아. 아이고.
야.
어우.
어우.
예, 예,
야, 깊이가 있네.
백백 가야지요.
네, 백 점을 기대해 보면서.
야. 요찬 느낌이 뭡니까? 예, 예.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사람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오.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예.
네.
아.
이별이란 생각으로 울지 마.
언젠가 만나겠지.
오빠 정말 노래할 때 너무 멋있어.
안녕이란 말은
아, 구십칠 점이 나왔습니다.
어, 직접 스마트워치를.
네네.
어, 선도 씨.
요거를 드리세요.
선도 씨.
진짜?
예.
아, 그러게요.
떨어지는 힘.
아!
이솔로몬!
이솔로몬!
나오세요.
그래요. 한 번 가면
싫어져 나는 떠나네. 저 나는 떠나네.
사랑과 우정 사이 점수 확인합니다. 점수는 어우, 구십, 점수는 어우, 구십 남아 있거든요.
아, 영웅
네네.
누구를 먼저 내시겠습니까?
가라 다람쥐! 미워했어요!
그게 나아. 어차피 못 이겨. 그럼 그럼.
아, 우리 영음 씨도 오래 기다렸습니다.
지금 왜 다 일어나는지 아세요?
왜요?
노래만 좋아하고 여자에 관심이 없었다는 멘트 지금 다 일어나.
노래만 좋아하고 여자엔 관심이 없었다. 아, 박창근 안 일어납니까, 창근 씨?
관심 많았어요. 네, 인정하는 거지.
아까 아까 보셨죠?
아, 관심이 많았어요.
네. 관, 아, 박창근은 관심 많아서.
예, 예. 어, 예, 예.
아, 박창근은 관심 많아서.
어, 다 일어났어요.
예.
내 친구가 맞다. 아니, 얼마 전에도.
국가부팀 승리입니다.
국가부!